안녕하세요. 오백만 원 전업일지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이제 영상을 좀 안 올렸죠. 근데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일단 제가 증권사도 이제 아이비케이로 좀 바꿨고, 일단 키움증권도 써요. 키움증권도 쓰는데 제가 세금이랑 이런 문제 때문에 아이비케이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아이비케이를 좀 왔고, 음, 그것도 좀 한다고 좀 매매를 며칠 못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고민이었던 게 사실 이게 이제 제가 주식레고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식레고에다가 어, 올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원래 하던 이 이제 코인, 아, 그 매매일지 요 채널에다가 좀 올리는 게 맞는지 좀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 가지고 사실 영상을 안 올렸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올렸었어요. 그 영상을. 그 전에 뭐 케이비아이 그런 이제 거까지 매매했던 거, 그 케이비 오토시스까지 매매했던 영상은 제가 올려놨는데 그 여기 오백만 원 여기다가는 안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어디다가 해야 되는지 좀 헷갈려가지고, 음. 그래서 지금 일단 영상들은 다 비공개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아, 영상들은 다 비공개를 해놨는데 이제 이거를 좀 아직도 고민이라서, 그래서 당분간은 뭐 둘 다 올리던지 아니면 그냥 원래대로 올리던 대로 이제 이 유튜브에다가 그냥 올릴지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 해보고, 그다음에 전에 뭐 키움증권에서 매매했던 거는 일단 다 출금을 했어요. 키움증권은 이제 좀 안 쓸 거라서, 아, 쓰더라도 이제 혼자 매매할 때 쓰지 이제 뭐 유튜브에 이렇게 보여주진 않을 거라서 어, 키움증권은 이제 안 쓰는 걸로 하고, 이제 아이비케이로 매매를 좀 해보도록, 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한국종합기술이라는 종목인데, 이거를 제가 매매를 했던 이유는 어, 아까 요 자리에서, 지금 자리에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을 좀 보여줬고요. 아침에 이제 시초가에 전고점을 좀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을 좀 보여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동참을 했고, 전고점 구천오백 원짜리가 어, 이게 이제 요, 요게 구천오백 원짜리가 돌파 후 눌림, 재돌파. 그래서 이 파동에 이 파동만큼의 상승폭이 더 나 오버슈팅으로 나온 것 같아서 일단 전량 정리를 했고요. 이거는 눌림 매수, 눌림목에 다시 이제 매수를 좀 한번 받아볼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종합기술이라는 종목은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좀 매수를 들어가 있는 종목이 이제 MH에탄올이라는 종목을 지금 제가 매수를 했는데, MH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거는 일지 차트가 없나봐요. 아이비케이는 제가 아이비케이도 처음, 아이비케이도 제가 처음이라서, 음, 차트 매수 매도, 음, 제가 매수 타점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매수 타점이 없나봐요, 아이비케이는. 어, 아무튼 MH에탄올을 샀어요. 음, MH에탄올을 샀고, 이거를 제가 지금 매수를 한 이유는 뭐냐면 이 매집봉 있잖아요, 만 천육백 원에. 그리고 지금 거래량 자체가 여기서 앞전에 거래량을 만들면서 매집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다 돌파후 눌림을 준 자리 같아서 매집봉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만 이천 원까지 단기로 좀 갈 것 같아서 만 이천 원에 매도를 하려고 제가 오늘 좀 매수를 좀 동참을 해놨고, 어, 그래서 이거는 만 이천 원 정도나 아니면 뭐 잘 가면 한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도 보이거든요. 음, 정말 잘 간다고 했을 때는 만 사천 원도 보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거는 좀 스윙으로 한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요 사이까지 좀 매도를 좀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